수입차를 살까 국산차를 살까 많이들 고민하시거든요. 대부분 딜러들한테 물어보면 국산차를 추천할 수밖에 없긴 해. 근데 국산차 타라고 하는 친구들 보면 다 수입차를 타고 있다. 나는 솔직히 뻔한 얘기 말고 진짜 내 속마음으로 얘기를 해보려고요. 솔직히 수입차 너무 사고 싶어 미치겠어요? 그러면 수입차 사야 돼. <laughs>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 막 돈도 좀 많이 벌고 모아둔 돈도 좀 되는데 나 수입차가 너무 사고 싶어 하는 경우에는 그냥 사는 게 낫습니다. 지금 내 전제 조건이 뭐예요? 진짜 여유가 있는데 고민될 때면 그냥 좀 더 좋은 걸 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게 지금 핵심이거든요. 제가 중고차를 팔다 보면 많이 차를 바꾸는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 내가 뭐 아우디 아니면 뭐 벤츠 S클래스를 살 능력이 돼. 그리고 난 또 차에 욕심도 많은 사람이야. 근데 좀 아껴보고 싶어서 이제 그랜저나 뭐 제네시스 G80을 샀다. 일단 처음에 한두 달은 잘 탈 수 있습니다. 근데 타다 보면 내가 생각했던 하차감도 절대 안 나올 거고 또 승차감도 아 이게 별론가 하는 의문이 계속 생기면서 어차피 1년 2년도 못 타고 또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서 제네시스 G90으로 사. 그리고 나서 또 만족을 못해. 또 한 1년 뒤에 S클래스로 결국 바꾼다니까? 그러면 처음에 그냥 S클래스를 샀으면 이 중간에 나가는 돈들이 확 굳었을 거 아니에요. 그 기간 동안 손해보는 게 얼마냐고. 너무 수입차가 눈에 밟히면 그냥 사는 게 그게 돈을 오히려 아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국산차도 마찬가지예요. 이 레이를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충분히 소나타는 살 능력이 돼. 하지만 아 조금 아껴볼까 하면서 경차를 샀어. 그러면 불만이 좀 생기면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별론데 아반떼 한번 가볼까? 아반떼 타고 또 다시 소나타까지. 결국엔 내가 사고 싶었던 차로 돌아가게 된다고. 그냥 상황에 맞는 것 중에서는 좋은 걸 사는 게 오래 타기에 좋습니다. 오래 타야지 또 돈을 아끼는 거고요. 그런데 내가 이제 차를 사려고 하는 게 내 예산의 max까지 보고 있어. 그러면 무조건 그냥 국산차를 사라. 이 국산차를 사라는 게 고장이 났을 때 수리비 때문에 그런 건데 실제로 차이가 많이 나요. 일단 비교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가격부터 보자고요. 요건 지금 2019년식에 14만 킬로 탔어요. 2,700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는 5 시리즈 M 스포츠 플러스 xDrive까지 들어간 모델입니다. 비슷한 스펙으로 내가 딱 가져와 봤어. 2,800만 원대 20년식 12만 킬로 제네시스 G80 AWD. 스펙은 비슷하잖아요. 일단 외관 비교 들어갑니다. 물론 이 BMW가 전 세계적으로 프리미엄 브랜드기도 하고 뭐 지금 수입차 중에서 국내 판매량 1위에 서비스 센터도 잘 돼 있고 승승장구하는 브랜드긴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 지금 여기 대한민국이잖아. 우리나라에서는 이 제네시스 G80도 BMW 못지않은 브랜드 가치를 가지고 있다. 실제로 이제 신차 가격도 비슷해요. 얘도 이제 옵션 좀 넣고 이러면 기본이 6천만 원 넘어가고 신차 가격도 밀리지가 않아. 그게 뭐 좋은 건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비싸도 많이 팔리다는 거는 그만큼 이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우리나라 안에서는 굉장히 인정을 많이 받고 있는 브랜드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솔직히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차감도 나 제네시스가 더 좋은 것 같지. 차량의 제원도 사실 비슷한데요. 이 차 사이즈를 보면 5 시리즈는 이제 전장이 4m 93cm, 근데 전폭은 이 제네시스보다 좀 좁아요. 1m 86, 그리고 공차 중량이 1740kg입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G80은 전장은 4m 99로 이제 5m가 살짝 안 되는 수준이고요.
전폭도 이제 1m 92로 이제 5 시리즈에 비해서는 약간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둘 다 거의 5m에 육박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분류는 준대형 세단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BMW 보고 자꾸 중형 세단이다, 비교 대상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비교 대상 맞습니다, 여러분. 물론 실내 사이즈는 차이가 좀 많이 나요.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좀 좁다는 느낌이 들어요, 사실. 헤드룸 공간도 이렇게 넓지는 않아. 거의 한 요 정도 남는다. 그리고 이제 legroom 공간도 이제 주먹 하나 정도가 딱 들어가는 수준인데 엄청 좀 여유롭게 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반면에 이제 G80은 확실히 비교가 되죠. 주먹 공간도 하나 반 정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좀 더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공간에서는 G80이 좀 더 우수하다. 그리고 실내 옵션도 바로 비교 들어갑니다. 그리고 5 시리즈는 수입차 중에서는 옵션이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 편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차간거리 유지, 또 M 스포츠 플러스니까 around view도 들어가고, 그리고 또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고, 이런 이제 웬만한 옵션들은 BMW가 다 있어요. 그러면 반면에 제네시스는 어떤 옵션이 있느냐? 당연히 기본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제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 LED 헤드램프 기본 적용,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유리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크기 또 살벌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나 전방 충돌 방지나 후측방 경고 이런 게 좀 더 이제 수입차에 비해서 더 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안전사양이나 이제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제네시스가 수입차에 절대 꿀리지 않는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오히려 얘는 이제 옵션이 많이 들어간 모델은 아니에요. 몇 가지만 이제 집어넣은 모델인데 5 시리즈는 M 스포츠 플러스로 이제 가장 옵션이 많이 들어간 모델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의 옵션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또 주행 성능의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네시스 주행 성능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네시스는 딱 시동을 걸잖아요. 정말 조용해요. 4기통으로 downsizing을 했잖아. 너무 시끄러우면 어떡하냐라는 이제 의견이 있는데 2.5 터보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3.3 람다 엔진, 6기통 엔진이랑 비교를 해도 소음면에서는 엄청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숙하고요. 진짜 멈췄을 때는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넘어올 정도라고 보셔도 돼요. 이 중고차는 또 내구성도 중요하잖아요. 진짜 막 3, 4만짜리 차를 탔을 때랑 느낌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내구성 면에서 엄청나게 발전을 했어요. 그리고 4기통이라서 출력이 너무 낮지 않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사실 걱정 안 해도 돼. 이게 2.5 터보가 들어가면서 3.3 자연흡기 때보다도 좀 더 경쾌하게 느껴질 정도의 출력을 내주거든요. 실제로 이제 제원상의 출력을 봐도 지금 300마력이거든. 또 터보가 들어가면서 토크도 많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출력에 대한 부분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핸들링 자체도 5m짜리 차를 운전하는 것 치고는 아주 무난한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되게 부드러워. 좌회전 이렇게 할 때도 그냥 뭐 이 정도 속도로 꽤나 빠르게 진입을 해도 전혀 불안함이 없어. 고속주행 안정감도 진짜 좋아졌거든. 또 특히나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모델은 고속주행 안정감도 매우 우수하다. 오, 경쾌해.
이번에는 5 시리즈도 비교해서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5 시리즈도 지금 이게 바로 시동을 걸어 보니까 엔진 소음 자체는 비슷하긴 하네. 워낙 이제 또 이제 5 시리즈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 브랜드다 보니까 뭐 흡음재나 이런 내장재 신경을 안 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엔진 소음 자체는 굉장히 이제 조용하게 넘어오는데 살짝 진동이나 떨림은 얘가 더 심해요. BMW는 10만 킬로가 넘잖아요. 마운트를 이제 갈지 않은 차들을 보면 진동이나 떨림이 좀 심하긴 합니다. 그래서 마운트만 바꿔도 완전 새 엔진이 들어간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얘도 이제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되게 조용하다. 핸들링은 확실히 좀 차이가 나는 게 훨씬 더 부드러워요. 이 부드러운 게 뭔가 불안한 느낌을 주지 않고 차체 자체는 묵직하게 바닥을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특징입니다. 확실히 노면을 걸러주는 거는 똑같은 길을 갔는데 G80이 좀 더 노면을 잘 걸러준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역할이 도움을 주지 않았나 싶어요. 실내가 아까 좀 솔직히 제네시스가 더 예쁘다고 했던 게, 보시면 얘도 이제 530 M 스포츠 플러스라서 전자식으로 이제 공조기가 들어가고 또 핸들도 예쁘긴 해. M 딱 적혀 있고 계기판도 전자식으로 들어가고 예쁘긴 한데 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좀 더 제네시스가 잘 어울리게 배치되어 있는 느낌이다. 얘는 좀 뭔가 딱 동떨어지게 하나 넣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물리 버튼들도 조금은 올드한 소재가 계속 들어가 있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거 거의 뭐 한 15년 전에도 썼던 물리 버튼인데 그대로 사용을 했어. 아, 근데 이제 진짜 한 50km 정도만 주행을 해도 이 주행 안정감에서는 차이가 좀 있긴 하네. 사실 괜히 BMW라고 하는 건 <laughs> 아니겠죠? 그러니까 BMW를 딱 타면 뭔가 조금 더 밝게 되는 느낌? 성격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G80 같은 경우는 또 제네시스가 이미지가 막 양스러운 느낌이 들진 않잖아요. 막 빠르게 달리고 칼치기 하고 이런 이미지가 없잖아. 좀 그래서 좀 점잖게 운전을 하게 <laughs> 되고요. 이 BMW는 뭐 양스럽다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뭔가 좀 스포티함을 지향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악셀에 발이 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얘가 마력은 이제 250마력이라서 아까 제네시스에 비해서 한 4, 50마력 정도 내려가긴 하지만 감성 마력이 한 80마력 돼서 얘가 <laughs> 좀 더 빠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 차를 또 매입도 많이 해보고 또 수리도 굉장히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 이 수입차에 대한 오해 중에 하나가 외제차는 기술력이 좋아서 고장이 안 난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좀 누유도 취약하고 그리고 좀 고질적으로 발생하는 이런 고질병들도 솔직히 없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수리비 면으로 봤을 때도 한 번 고칠 때 비싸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제네시스 G80이랑 비교하면 2배 정도 나오고요. G80 한 20만 원이면 고칠 거 얘는 40만 원, 50만 원 줘야지 고치고, 물론 애프터가 나오긴 하죠, 그런 거는. 그러니까 다양한 소모품들을 갈 때도 국산 차량에 비해서 이제 많은 차이가 나고, 특히나 이제 고장이 나서 수리할 때도 얘는 기본 스타트가 뭐 50만원, 100만원이거든. 근데 G80 같은 경우는 엔진이 막 정말 큰 고장이 나지 않는 이상은 50만원 안에서 수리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아. 내가 그 뒷일은 생각은 딱히 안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국산차로 가시는 게 맞고요. 여유가 있을 때는 또 수입차도 한번 타서 이 독일의 테크놀로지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가 오늘 말하는 취지를 정확하게 분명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똑똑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제 좀 비교 시승을 해봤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